그쵸?
아, 진짜 다리가 풀릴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전 좀 쉬러 갈게요.
아, 잠시만, 그 의자 안 돼요!
왜죠?
아, 진짜.
어? 엉덩이가 안 떨어지는데요?
아, 그러게 제가 그 의자 안 된다고 했잖아요. 아, 정말 어쩔 수 없지. 이 의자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찾으려면 이 공연을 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 정말. 다음 순서는 다니엘 청년부의 무언극 공연이 있겠습니다. 떨어지지 않는 의자.
안녕하세요. 어, 다니엘 청년부의 떨어지지 않는 의자의 나레이션을 맡은 강영훈 청년입니다. 이제부터 떨어지지 의자, 떨어지지 않는 의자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크리스마스 이브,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입니다. 거리에는 캐럴이 흘러나오고 사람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각자의 목적지로 가고 있습니다. 이때 평범이가 등장합니다. 평범이는 성탄절 세일을 맞아 백화점에서 쇼핑을 하느라고 다리도 아프고 많이 피곤해합니다. 그런데 마침 평범이 앞에 의자가 있습니다. 그 의자 위에는 앉지 마시오라는 저희 적힌 종이가 있습니다. 평범이는 잠깐 갸우뚱하다가 그냥 앉아버립니다. 추운 날씨와 쇼핑에 지친 평범이는 안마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춤도 춥니다. 춤도 춥니다. 신나게 춥니다. 하염없이 춥니다. 그렇게 충분히 휴식을 취한 평범이는 이제 일어나려는데 갑자기 엉덩이가 떨어지지가 않는다. 엉덩이가 붙어버렸습니다. 그때 마침 도서관을 가고 있는 똑똑이. 평범이는 똑똑이를 불러 자기가 처한 상황을 설명하고 떼어달라고 부탁을 한다. 똑똑이는 평소에 매우 두꺼운, 정말 두꺼운 책을 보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 없다. 똑똑이라면 평범이를 의자에서 떼어낼 수 있을 것만 같다. 똑똑이는 평범이에게 말을 한다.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똑똑이는 책을 이리저리 찾아보더니 옆에 있는 판자를 주어 평범이를 지렛대의 원리로 떼어내려고 한다. 그러나 꿈쩍도 하지 않는 의자와 평범이. 똑똑이는 의자에 앉아 책을 이리저리 찾아보더니 평범이를 떼어낼 방법을 찾는다. 그래서 의자에서 일어나려고 하는 순간 똑똑이도 의자에 붙어버린다. 이때 힘센 남자가 지나간다. 힘센 남자는 체대 출신으로 어마어마한 운동신경과 힘을 자랑한다. 그때 똑똑이와 평범이는 힘센 남자를 불러 자신들을 떼어달라고 부탁한다. 힘센 남자는 똑 평범이의 손을 잡고 자, 하나, 둘, 셋! 아, 그러나 실패하고 만다. 힘이 부족한 것 같다. 힘센 남자는 힘을 모으기 위해서 팔굽혀펴기를 한다. 하나, 둘, 셋, 셋 반에 반, 셋 반에 반, 넷! 아, 아직 힘이 부족한 거였다. 힘센 남자는 기를 모으기 시작한다. 으아, 얼굴이 빨개진다. 힘이 다 모아진 것 같다. 남자는 다시 한번 둘을 떼어내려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한다. 하나, 둘, 셋! 역시나 실패한다. 힘이 다 빠진 남자는 떠나려 하는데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 남자도 붙어버렸다. 심상치 않는 사람이 지나간다. 비싸 보이는 옷을 입고 돈을 들고 자랑을 하며 돈을 부채 삼아 부채질을 한다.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처한 상황도 모른 채 부채질하는 부자에게 집중을 한다. 그때 부자는 얌체같이 다시 돈을 집어, 지갑에 집어넣는다. 부자는 사람들이 자신에게 관심을 주지 않자 다시 한번 돈을 꺼내 자랑을 한다. 그때 똑똑이가 부자를 의자에 앉혀버린다. 부자도 의자에 붙어버렸다. 이때 어디선가 은밀한 발소리가 들린다.
강도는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는 소식을 듣고 돈을 뺏으러 왔다. 은밀히 움직이는 강도. 그러나 사람들은 강도를 발견한다. 갑자기 강도는 춤을 춘다. 강도는 그렇게 춤을 춘 후 힘센 사람에게 다가가 돈을 내놓으라고 협박을 한다. 힘센 사람은 부자를 가리킨다. 강도는 부자에게 다가가 돈을 내놓으라고 협박을 한다. 이때 멱살까지 잡는다. 이때 힘센 사람은 강도를 때려 의자에 앉혀버린다. 사람들은 안소에, 안도의 한숨을 쉰다. 휴, 다행이다. 이때 전라도 최고의 미녀 종순이가 등장을 한다. 종순이는 자신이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을 한다. 또한 자신의 미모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 사람들은 종순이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종순이는 예뻐지면 일어설 수 있다고 생각한, 생각을 하며 사람들을 꾸며주기 시작한다. 그렇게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꾸며주다 본격적으로 의자에 앉아 부자를 꾸며주기 시작한다. 다 꾸며준 종순이는 의자에서 일어나려고 하는데 종순이도 일어날 수가 없다. 붙어버렸다. 어디선가 노랫소리가 들려온다. 박자를 튕기면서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샘물교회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Thank you. 박수는 이렇게 요래 요래 정말 아싸 신난다 재미난다. 두 번씩 남자답게 박력 있게 one, two 남자답게 박력 있게 나나나나 쏴. 이번엔 하이라이트 귀엽고 깜찍하게 아잉 아잉 우아. 다음엔 유쾌하게 돌리고 돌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크리스마스 특집을 방송하는 유튜버. 유튜버는 시청자들에게 미션을 받아 사람들에게 인터뷰를 하고 있다. 의자에 앉아있는 종순이를 보고 마음에 들었는지 종순이 옆에 앉아 인터뷰를 한다. 종순이는 유튜버에게 자신이 처한 상황을 설명을 한다. 그러던 중 시청자들에게 미션이 들어온다.
종순이를 의자에서 떼어달라는 미션이 들어온다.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유튜버는 의자에서 일어나라고 하지만 유튜버도 붙어버렸다. 사람들은 각자 의자에서 떨어지기 위해 노력을 한다. 그러나 아무도 의자에서 떨어질 수가 없다. 모두 좌절을 한다. 난 정말 착하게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설마 크리스마스에 교회 안 갔다고 이러는 건가? 조금만 쉬려고 했는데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생각하면 돼. 나의 이 똑똑한 머리로 이 두꺼운 책이라면 반드시 일어날 수 있을 거야. 이 세상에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건 없어. 지금은 무슨 문제가 있는 거야? 반드시 내 힘으로 빠져나가고 말겠어. 이봐, 돈이야 돈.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딨어. 내 돈으로 다 가져가도 좋으니까 나 좀 꺼내줘. 크리스마스처럼 빨간 날에는 크게 한탕 해야 하는데 여기 붙어버리고 말았어. 재수가 없으려니까. 크리스마스는 무슨 개뿔. 내가 세상에서 제일 이뻐. 이쁘면 장땡이지. 뭐가 더 필요해? 얼굴이 이쁘면 부잣집에 시집도 가고 부잣집 며느리로 떵떵거리며 살 수 있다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요즘 어린이 장래희망 일 순위가 유튜브인 거 몰라? 난 지금 구독자 백만 명이라고. 미션도 많이 들어오고 이걸 유튜브에 올리면 분명 구독자들이 해결해 줄 거야. 이때 샘물교회 오청년, 소성청년이 지나간다. 교회 오빠들. 소성형제는 예수님의 탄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교회에 가던 길이었다. 사람들은 소성청년에게 눈길도 주지 않는다. 하지만 소성청년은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들 한 명 한 명에게 다가가 교회에 가자고 한다. 하지만 모두들 청년을 무자, 무시하고 의자에서 일어나려고 애를 쓴다. 소성청년은 가슴을 아파하며 그냥 교회 가던 길을 가려 하는데 유튜버가 소성청년을 불러 인터뷰를 요청한다. 소성청년은 크리스마스는 그저 노는 날, 쉬는 날, 쉬는 날이 아니라 예수님의 탄생일을 축하하고 서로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고 기뻐하는 날이라는 것을 알려준다. 그렇게 알려준 후 유튜버와 함께 소성청년은 기도를 한다.
이런 소중한 그대를 바라보며
그런데 유튜버가 의자에서 떨어진다. 감격한 유튜버는 들고 있던 들고 있던 카메라를 던져버리고 소성 형제와 기뻐한다. 일어난 유튜브를 본 사람들은 유튜브를 따라 같이 기도한다. 그때 소성 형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 기도를 해준다. 그러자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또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의자에서 떨어져서 사람들은 모두 자유로워진다. 이쁜이는 거울을 내려놓고, 부자는 돈을 내려놓고, 똑똑이는 책을 내려놓고, 강도는 얼굴을 내려놓지 않고 총을 내려놓고, 힘센 남자와 평범이는 함께 좋아한다. 모두 자유로워졌다. 크리스마스는 그저 놀러가는 빨간 날이 아니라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기쁜 날입니다. 그럼 다 함께.